자, 하나, 둘, 셋. 자동으로 치워져.
향후에 이런 기업의 구조조정 노력에 또 지방 얼마 전에 제가 또 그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여기 계신 우리 그 기업 하신 분들은 다 알다시피 하게 생각하고 또 발빠르게 대처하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지금.
대표되는 사 차 산업혁명, 산업혁명의 대변혁기를 이미 시작했다. 탄소 중립, 나아가 이에스 경영으로의 전환까지 요구받고 있습니다. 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대표님들께서 좋은 의견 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원 사업 연계까지 사업 전환의 전주기를 보다 체계적으로.
차량 부품의 절반 정도만 있으면 된다. 특히 뭐 엔진 동력 게 이게 로드맵 지금 따르면은 이십 년에 정리를 해야 되느냐. 그 다음에 차량 정비 저.
대책으로 선제적 사업 구조 개편 활성화 방안, 공정한 노동전환, 디지털 전환을 통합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중소벤처기업 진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 구조혁신 지원사업.
구조혁신 로드맵을 제시합니다. 신사업으로 사업전인 구조혁신 지원센터가 그 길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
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앞서 인사 말씀 중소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사업 전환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한정된 계획을 수립하고 또 각 부처의 지원 사업들을 연계해서.
구조혁신 지원센터 화이팅!